살아오는 동안 엄청난 시련을 겪은 것도 아니었고 수많은 굴곡을 지나오며 기적과 같은 사건을 경험한 것도 아니었기에 간증을 한다는 것이 제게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가운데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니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를 살리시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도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 때에도 떠나지 않으시고 변함없이 늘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 신실하신 주님의 은혜가 바로 기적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어린 시절에 저는 불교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종교가 우리 가족들의 삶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사람 좋다는 소리를 들었지만 생활력이 없는 분이어서 가정 형편은 늘 어려웠고 술을 드시기만 하면 벌어지는 부모님의 심한 다툼으로 불안하고 우울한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존감이 낮은 상태로 성장했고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인해 상고로의 진학을 받아들여 했을 때는 부모님과 세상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주님은 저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저는 기독교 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매일의 아침 명상과 성경 수업, 예배 시간을 통해 예수님에 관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선생님들의 신실한 모습과 신앙 고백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를 보았습니다. 사순절 기간 수업 시간에 자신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은혜를 간증하며 눈물을 흘리던 한 남선생님의 모습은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 일 이후 예수님은 대체 어떤 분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숙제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나갔던 교회에서 들은 성경 말씀은 아무런 의심 없이 믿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존귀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알고는 낮았던 자존감 또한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알던 주님은 제가 직접 만난 나의 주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통해 전해들은 우리 주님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며 늘 불안했고 나의 힘과 노력으로 삶을 만들어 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취업을 해서 가정 경제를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삶의 무게는 늘 무겁기만 했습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지 못했고 늘 부족하다 여기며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 열심을 다했습니다. 일과 공부를 함께하며 어렵게 대학을 마치고 꿈꾸던 교사가 되었지만 오로지 세상적인 목표를 향해 정신없이 달리는 동안 주님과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루어낸 성취에 만족하며 그 모든 것이 나의 열심과 노력의 결과라고 자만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기독교 학교인 모교로 보내주셔서 주님의 공동체 속으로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믿는 남편과 결혼했고 교회에도 지속적으로 출석했지만 저는 늘 분주함을 핑계로 예수님을 깊이 만나지 못한 채 주일만 지키는 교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의 주재원 발령으로 원치 않게 학교를 떠나게 되었고 저는 상실감으로 오래도록 힘들어했습니다. 그때 제게는 그토록 어렵게 얻은 교직이 우상이었습니다. 남편의 복귀 후에는 생각지도 않던 기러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낯선 나라에서 다시 치열하게 일하며 아빠의 부재 속에 사춘기를 지나는 아이들과 씨름해야 했습니다. 자녀들을 나의 소유로 생각하고 내가 그들의 길을 열어주고 인도해 주어야 한다는 오만함과 저의 희생을, 희생을 보상받으려는 어리석은 욕심으로 아이들을 힘들게 했고 아이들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엄청난 반항으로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긴 시간 멀리 떨어져 생활하던 남편과의 갈등까지 심해지며 더 이상은 살아야 할 이유조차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섬기고 있던 남편과 아이들이라는 또 다른 우상들이 산산이 깨어진 채 제 힘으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셨습니다. 그동안 제가 주인 되어 살았던 교만함과 끝없는 세상적인 욕심, 원망과 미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 없음을 보게 하셨고 그동안 죄인 줄도 모르고 지었던 모든 죄를 낱낱이 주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저의 모든 죄를 덮어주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깊이 깨달았고 더 이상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해들은 우리 주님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나의 주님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까지의 모든 삶이 나의 열심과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주님의 세밀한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이었다는 것 또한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나의 소유가 아니라 사랑으로 돌보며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가야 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과 그들의 손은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잘것없는 나의 경험과 세상적인 의로움의 잣대로 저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판단하며 정죄하던 메마른 마음을 사랑과 용서의 마음으로 바꾸어 주셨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로 고백하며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은 한 번도 저를 떠난 적이 없으셨고 주님의 공동체와 지체들을 통해 무너진 저를 붙잡아 주시고 쓰러진 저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주님께서는 저를 좋은 교회 공동체 The Life 지구촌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제자 훈련을 받으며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가게 하셨고 다시 기독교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제가 만난 주님을 기쁨으로 전할 기회 또한 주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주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제 삶의 모든 순간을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신실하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